나는 여러분에게는 나 예수와 여러분의 그리스도 자아와 직접 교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와 영적인 교감을 나누게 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다음 연습을 사용하면 그 과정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다음 연습은 여러분의 궁금증에 대한 개인적인 답변을 얻을 수 있도록 고안된 심상화입니다. 이 연습을 수행하기 전에 우리의 decree들, 즉 대천사 미카엘 decree와 엘로힘 아스리아 decree, 성저메인 decree들을 사용하여 대중의식의 에너지로부터 여러분을 봉인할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이 세상에는 여러분이 진정한 답을 얻지 못하게 막으려는 많은 세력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나와 직접적인 교감을 시도하는 여러분을 막지 못하면 이 세력들은 여러분에게 잘못된 생각과 해답을 주려고 시도할 것입니다. 또 여러분 마음에도 이 소통을 방해하려는 힘, 내면의 적인 에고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력들은 여러분에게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주려고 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자신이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는 일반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이런 성향에 대해 잘 인식하고 있어야 불완전한 대답을 꿰뚫어보고 그 대답이 직접 나에게서 왔는지를 분별하는 힘을 차츰 구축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 연습은 분별력과 우리와의 소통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한 decree들을 사용하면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답변의 정확성이 크게 높아질 것입니다. 잠시, 적어도 10분에서 15분 정도 방해받지 않고 있을 수 있는 조용한 방으로 가세요. 신체적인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편안한 의자에 앉으세요. decree를 낭송하는 등 불완전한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봉인하는 시간을 5분에서 10분 정도 가집니다. 그런 다음 심상화를 하세요. 대천사 미카엘의 천사들이 여러분의 개인 에너지장을 둘러싸는 것을 심상화하세요. 각 방향으로 한 명씩 4명의 천사가 있습니다. 이 천사들은 키가 3.6m 정도이고 푸른 화염으로 밝게 타오르는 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검들은 맹렬하며 세상의 어떤 세력에서도 여러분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머리 바로 위에 있는 개인적인 그리스도 자아에게 주의를 돌리세요. 이제 다음의 확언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찬란하게 빛나는 흰색의 방어벽으로 내 몸과 마음과 에너지장을 감싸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나는 이 에너지가 이 세상의 에너지로부터 나를 봉인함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이제 그 벽 안에 보라색 화염이 타오르고 그것이 내 존재의 모든 불완전한 에너지를 소멸하기를 기원합니다. 잠시 동안 여러분이 이 세상의 에너지로부터 완전히 봉인되었다는 느낌에 머무르세요. 평화로운 느낌이 느껴지면 육체의 심장 높이에 있는 가슴의 중앙에 주의를 집중하세요. 가슴 안에서 타오르고 있는 영적인 불꽃을 심상화하세요. 이 영적인 불꽃은 타오르기 위해 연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타오르는 불꽃입니다. 이 불꽃에 집중하면서 여러분의 주의력이 이 불꽃 안으로 들어가게 하세요. 그 불꽃 뒤에 출입구가 보입니다. 그곳으로 들어가세요. 출입구를 통과하여 터널 속으로 이동합니다. 앞으로 쭉 나아가면 터널 끝에 여러분이 잘 아는 빛이 보입니다. 터널을 벗어나 빛 속으로 들어갈 때까지 계속 걸어가세요. 이제 여러분은 매우 정교하고 아름다운 정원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정원은 높은 울타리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아름다운 화단과 산책로가 있습니다. 정원 중앙에 부드럽게 속삭이며 솟아오르는 분수가 있습니다. 정원의 곳곳에서 새들이 즐겁게 지저귀고 있습니다. 이 정원 속으로 걸어가면서 여러분은 어느덧 세상의 근심들이 다 사라지는 것을 느낍니다. 정원 깊숙이 들어갈수록 더 가벼워지고 평화로운 느낌이 듭니다. 그냥 계속 걸으면서 여러분의 모든 걱정과 근심이 정원의 평화와 고요함 안에서 녹아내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기분이 좋아지고 평화로운 느낌이 들 때 잠시 주위를 둘러보세요. 주위를 둘러보면 돌로 조각된 의자 두 개가 보일 것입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으세요. 그런 다음 가슴에 집중하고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 아름다운 정원에서 완전한 평화 속에 있다고 느껴보세요. 사실 여러분에게 이 정원이 마치 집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이제 눈을 뜨고 앞에 있는 의자를 쳐다본다고 상상해 보세요. 놀랍게도 누군가가 그 의자에 앉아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세히 보면 여러분 앞에 앉아 있는 누군가가 정말로 나, 예수임을 깨닫습니다. 나의 현존 안에서 여러분이 편안해지도록 허용하세요. 이제 내 가슴에 여러분의 주의를 집중하고 내 가슴이 여러분을 위해 조건 없는 사랑을 방사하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내가 여러분을 조건 없이 사랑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시간을 잠시 가져보세요. 그런 다음 여러분을 위한 나의 조건 없는 사랑을 흡수하고 그 사랑이 어떻게 불완전하고 실재하지 않는 모든 것을 불태우는지를 느껴보세요. 이 사랑은 진실로 모든 두려움과 불완전한 감정들을 소멸하는 완전한 사랑입니다. 내 앞에 앉아 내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이면서 지구에서 여러분이 처한 상황을 되돌아보세요. 그 상황의 어떠한 측면에도 동요되지 마세요. 단지 잠시 동안 여러분의 상황을 의식적으로 인식해 보세요. 그런 다음 나를 다시 바라보고 마음속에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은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선택해야 하므로 나에게 어떤 상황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묻지 마세요. 대신 올바른 해결책이나 답을 알 수 있도록 상황에 대한 더 큰 이해를 보여달라고 나에게 요청하세요. 질문을 만든 후에는 그것을 나에게 보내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내 사랑에 집중하세요. 세상의 모든 근심을 잊어버릴 수 있는 그 사랑 안에 푹 빠져들어 보세요. 얼마간 내 사랑 안에 깊이 빠져 있으면 여러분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그 질문으로 되돌아갈 것입니다. 단순히 내 가슴에 여러분의 주의를 집중하고 대답을 들어보세요. 즉각적인 대답을 받지 못하더라도 흔들리지 마세요. 그저 나의 조건 없는 사랑에 집중하고 원하는 만큼 그 사랑에 빠져들도록 자신을 허용해 주세요. 충분히 사랑을 받아들였다고 느낄 때 여러분의 가슴이 내 사랑으로 흘러넘치는 잔이 되었다고 느낄 때 조용히 그 아름다운 정원을 떠나 다시 터널을 통해 걸어 나온다고 심상화하세요.
여러분은 이제 방 안에 있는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일상적인 의식 상태로 되돌아가는 시간을 잠시 가지세요. 다른 확언들을 하면서 그 경험을 마무리해도 좋습니다. 인내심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소유하세요. 처음에는 이 연습에서 즉시 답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 답이 의식적인 마음으로 내려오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냥 깨어 있으면서 매일 몇 분이라도 내면의 주의를 기울이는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몇 시간이든 며칠이든 또는 몇 주든 얼마간 시간이 흐르면 그 대답이 여러분에게 올 것입니다. 이 연습을 원하는 만큼 자주 하세요. 특정한 상황에 대한 답을 진정으로 원한다면 33일 동안 또는 내면의 인도를 충분히 받을 때까지 매일 이 연습을 반복하세요. 이 연습을 할 때는 항상 노트와 펜을 옆에 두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상화 후에 잠시 여러분에게 오는 생각이나 직관을 모두 적어보세요. 이 연습을 한다면 여러분이 받게 될 안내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이 연습의 목적은 여러분의 의식을 나와 여러분의 개인적인 그리스도 자아에 맞추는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한동안 이 연습을 하고 나면 일상적인 활동 중에서도 이 조율의 상태에 이를 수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좋은 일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늘 자유자재로 나와 영적인 교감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소통을 느끼기 시작하더라도 내가 여러분에게 준 연습을 잊지 마세요. 가끔 시간을 내어 나의 아름다운 정원에 들어가 나와 교감하세요. 나를 잊지 마세요.